이제 배우자 거하고 어, 자녀 거를 요걸 먼저 간단하게 간략하게 살펴보고 어, 같이 한번 이렇게 이제 볼 텐데요. 어, <clears throat> 일단은 어, 구조가 이제 계수, 편관, 뭐 용인격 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내용을 보면 이제 계수일간이죠, 그렇죠? 어, 계수일간인데 어, 미월인데 어, 미월인데 어, 이렇게 이제 술년의 에, 축일에, 그렇죠? 어, 축일에 있어서 본래는 미중에서 올라간 게 없죠, 그렇죠? 어, 미중에 투간된 게 없으니까, 음, 아니 투간된 게 없어도 이렇게 성격만 잘 되면 잘 쓸 수 있는데, 에, 어쨌든 월지에 있는 지장간 인자가 천간에 투간이 되면 투간이 되는 게 좀 유리합니다. 아, 네. 그래서 어, 또 이렇게 음, 관이, 예, 관이 어, 이렇게 축술미, 그렇죠? 어, 축술미, 예, 딱 뚜렷하게 봐도 봐더라도 어, 삼형을 이루고 있죠, 그렇죠? 어, 삼형. <clears throat> 음, 그리고 어, 어, 이렇게 이제 예, 투간된 글자는 없고 음, 천간에 이런 인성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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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놓여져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수비견하고 어? 어, 금 인성하고 토 관성으로만 이루어져 있죠. 어. 어, 보통 이제 음양, 오행, 십천간, 십이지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어, 물론 이게 글자들이 어떤 에너지로 이렇게 편중이 돼 있으면 인생도 그러기가 참 쉽습니다. 그런 형태로 드러나기가 참 쉽다. 그러니까 사실은 목화토금수 오행이 있는 거. 그러니까 예전에는 음, 예전에는 그 음양의 이런 그 배합, 조화, 균형, 어, 이거를 책으로 쳤어요. 예전 시절에는. 음, 근데 요즘에도 뭐 이런 논리가 이렇게 벗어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요즘에는 좀 시대가 달라가지고 어떤 집중되고 집약된 에너지를 어떤 글자가 빠지면 어떤 글자가 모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에너지를 잘 써서 남들보다 특출한 업적이나 성과를 도출해내기도 하죠. 이 구조도 이제 오행 중에 삼행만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네, 삼행만 없는 글자가 없는 글자가 어, 화하고, 그쵸? 어, 화하고 목이 없죠, 그쵸? 어, 화는 여기서 재성이 해당이 되는 거고, 어, 어, 목은 예, 식상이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식재가 없고 그냥 우리가 심리적으로 십성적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아, 물론 뭐 이렇게 미중의 을목, 어? 술중에 예, 뭐 정화, 어, 이런 거는 이제 조그맣게 있지만 이미 이것도 형충으로 어, 안에 충과 형으로 음, 그런 에너지들이 많이 좀 상해 있는 예, 그런 형태죠, 그렇죠? 음, 음. 그러면서 계축은 계축은 어, 인묘가 또 공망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더 그러한 무식상에 대한 성향이 기질이 더 강한 거예요. 어, 강한 거. 어. 그러니까 그냥 딱 성향적으로 보면 어, 보통 이렇게 식재는 나를 드러내는 에너지니까, 어? 내가 타인한테 다가가고 나를 표출하고 어, 뭔가 이렇게 액티브하게 움직이는, 음. 특히나 목화로 식재를 써야 되는데 금수로 식재를 쓰는 게 아니라 계수일간이니까 목화로 식재를 써야 되잖아요. 음. 그런 에너지가 없고 어, 이런 금수 에너지, 이, 이런, 이런 에너지는, 이런 에너지는 금수 에너지인 거죠. 이것도 어쨌든 어, 관성이니까, 관인상생이니까, 어, 관하고 인은 음, 낮, 낮 쪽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일간을 놓고, 일간을 놓고 인풋하고 아웃풋을 놓고 보면, 어, 어, 인풋, 어, 아웃풋을 놓고 보면 인풋에 해당이 되는 것이 예, 관인이 되는 거죠. 맞죠? 어, 관인이 되는 거고 아웃풋에 해당이 되는, 거, 되는 것이 예, 식재가 되는 거죠. 맞죠? 음. 그래서 어, 우리가 흔히 남자가 이렇게 식재가 있으면 연애 잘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보통은 남자가 먼저 대시를 하고 남자가 또 양이니까 여자는 수용하고 어, 뭐 마지못해 끌려오고, 그게 전통적인 사고방식의 전통적인 관습의 이성에 대한 음, 연결되는 방식이었죠. 관인은 나를, 나를 통제하고 나를 생하고 들어온 에너지니까 나를 좀 더 이렇게 틀지우고 보수적으로 만들고 합리적으로 만들고 전통적으로 만들고 어, 나를 이렇게, 그죠? 이렇게 테두리 짓는 그런 형상인데 여기는 식재가 딱 없는 형상이니까, 그죠? 어, 식재가 없으니까 좀 음, 보면 어, 답답할 수 있다. 어. 근데 답답한데 이게 또 그 정인으로 놓여져 있어가지고 편인은 답답한 게 맞아. 정인은 또 다른 거예요. 어. 그치? 예? 예. 그게 눈치가 좀 떨어지지. 아니, 정인은 내가 당연히 의례에 당연시해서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이, 이 을정기신계, 을정기신계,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정편이 나눠지는 것이, 음, 양간 기준인 거예요. 그런. 그러니까 음간 기준이니, 음간이 을정기신계가 아, 이 정편인이 이게 다, 다 임수가 이게 정인이고 편인이 이런 것 같아도 이게 바뀌었다니까 사실은 내면적인 성향으로 보면 마찬가지예요. 계수도 신금하고 경금인데 경금은 이게 수원지 물줄기가 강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 경금의 생을 계수가 잘 받지 못하는 거지. 임수는 그걸 잘 받는 거라. 아, 임수는. 임수한테는 오히려 경금도 맞고 신금도 맞을 수 있어요. 음. 그런데 계수한테는 이게 비록 정인이라고 하더라도, 음, 정인이라고 하더라도 어, 이 정인의 수를, 그러니까 생을 받을 수 있는 계수 자체가 약한 거지. 이걸 완철불련이라 그래. 완고한 금이 이렇게 잘 재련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렇게 봐도, 그러니까 경금이 봐도 그렇고 계수가 봐도 그렇고 천간에 계수하고 경금은 썩 이렇게 그, 그 두 양자 입장으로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 긍정적인 조합은 아닌 거죠. 어, 배합은. 그러니까 계수는 특히나 이제 신금하고, 어, 계수가 좋아하는 거는 어, 경금을 쓸 수 있는데 여름에, 예, 여름에 예, 이렇게 수기가 약했을 때 생하는 인자로 썼을 때. 근데 경금을 다이렉트로 쓰기는 참 쉽지가 않다. 어, 그래서 어, 사실은 이런, 이런 글자들은 강하잖아요. 그렇죠? 천간지지로. 음. 그 우리 무토일간하고 계수일간이 음, 특수 격국을 짓는 경우 중에 무게, 무게는 이렇게 하반이니까 시두법이 같거든요. 시두법이 인시가 되면, 어, 인시가 되면 갑인시가 돼요. 갑인시. 예. 그래서 어, 이렇게 갑인이 되면, 그러니까 요 개, 갑무, 무토가 있을 때는 어, 그, 그러니까 경신, 아니, 그러니까 신시가 되면 다시, 어, 신시가 되면, 어, 무게, 무게일간이, 예, 무게일간이, 예, 신시가 되면, 어, 경신시가 되거든요. 경신시. 물론 계수일간이, 계수일간이, 예, 인시가 되면 갑, 갑목이 돼요. 갑목이. 그러니까 이, 이런 경우 다 뭐냐면 여기에 관이 없을 때, 관이 무관사주일 때, 무관사주일 때 관을 끌어다 쓴다라고 용법이 있어. 응? 응. 그래서 무토가 신을 보면 이건 식신이잖아요. 위아래가 같이 식신이라고 해서, 어, 이렇게 전일하다 해서 전, 전, 전식, 음, 어, 어, 이렇게, 음, 전식 합록격이라고 얘기를 해요. 어, 무토일간 있을 때는. 또, 어, 이렇게 계수일간 있을 때는 전인 합록격이라고 해요. 전인, 음, 전인, 어, 이렇게 그 합록격, 어, 다, 다 교재에 있는 내용입니다. 합록격. 어, 이라 해서 이게, 이게 시주가 같으면, 위아래 에너지가 같으면 서로 어, 이렇게 에너지를 끌어오는데 이게 사신육합을 해서 끌어온다라는 거지. 사신육합을. 음. 육합을 하면, 예, 그러니까 이 무토가 끌어오는 거는 이렇게 을경합을 해서 끌어오는 거고, 정관을 끌어오는 거고, 어, 계수가 끌어오는 거는 사신육합을 해서 사중에 무토하고 사중에 병화를, 사중에 무토를 쓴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주 그 귀한 격을 꾸리는. 그러니까 계수일간 중에 갑목이 돼도 이건 형합격이라 해서, 형합격이라 해서 이건 약간 합으로 끌어들이고 강제로 끌어들이고 형하면서 사중에 병화를 쓴다. 단 사중에 무토를 쓴다. 단 어딘가에 천간의 무기토나 지지에 이런 진술축미토가 없을 때, 음, 없을 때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사람 관성도 없고 뭐 그냥 어? 인성만 있는데 뭐 이렇게 잘 살지, 뭐 이렇게 지위가 높지, 뭐 이렇게 이런 걸 한번 볼 때는 꼭 어, 이렇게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월지에서 올라오는 내격을 가지고 다 살펴보시고 어, 보시고 어, 뭔가의 다른 여지를 살필 때 예, 이럴 수 있다. 그러면 여기는 어, 이미 이렇게 관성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어, 거기에는 해당이 되질 않는다. 어, 않고 어, 지지에서도 뭔가 이렇게 천간에 투간된 게 없고 어, 이게 이제 칠살이니까 그렇죠. 칠살 편관이니까 어, 이게 편관이 주어지면 음, 편관이 주어지면 축편관이 있을 수 있고 미편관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물상적으로 보면 축월의 계수가 훨씬 더 힘든 거야. 같은 편관이어도 어, 축월의 계수가, 왜냐하면 이거는 이 사람도 지금 계축으로 있잖아요. 이거는 내 개인적인 성향인데 월주가 그러면, 월지가 그러면 내 직업 환경이라든지 부모 환경이라든지 전반기 환경이라든지 뭔가 내가 이렇게 외부로 나가서 사회로 나가서 맞닥뜨릴 수 있는 환경이 예, 축의 환경, 그러니까 축월, 해자 축월의 자수이기, 계수이기 때문에 계수가 이렇게 원래는 활동성 있게 유동하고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이고 어, 이렇게 만물을 생육시키고 이래야 되는 건데 어, 그게 얼어있는 물이 돼서 어, 얼어있는 물이 돼서 심리적으로나 성향적으로나 어, 그러니까 어, 이게 만약에 개, 뭐 계축의 계미로 놓여있다라고 하면 이 계축 월주 자체는 음, 아주 어, 힘들고 어려운 인생살이를 이미 월주에서 어, 예고를 하고 있는 거죠. 어, 이런 형국인데 사실은 이 구조가 이렇게 축술미라고 하는 게 그렇죠. 어, 축술미라고 하는 게 어, 형을 놓고 있었기 때문에 관의 형, 형이잖아요. 관살에. 예. 관살의 형이니까 어, 이런 경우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뭐 어, 사주팔자가 운명 결정론은 아닌 거예요. 어, 이런 구조가 그렇게 그런 구조. 그러니까 이렇게 형사를 쓴다든지, 그렇죠? 어, 형사를 쓰는 직업 성향으로. 그러니까 어, 예. 그런데 이 살을 살을 지금 어, 살인상생하잖아요, 그렇죠? 어, 정인이든 어쨌든 편인이든, 응? 응. 살의 동태를 어, 내가 이렇게 살이 일단은 많다. 많은데 이 살을 어, 살이 또 어, 어, 서로 간의 어떤 그 이 형충에 예, 형충에 충미충하고 어, 형, 형충의 상황으로 어, 놓여져 있기 때문에 예, 이렇게 칠사를 형충 맞고 관살을 형충 맞는, 그러니까 무슨 우리가 흔히, 흔히 얘기하는 어, 이렇게 뭐 그 의사, 어? 변호사, 뭐 군, 검, 경, 어? 아니면 어, 요즘은 좀 더 다양하게 쓸 수가 있죠. 어? 이런 어, 뭔가 이렇게 그 관이 형적인 거를 가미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을 좌우지할 수 있는 세물이든지 이런 것도 되는 거거든요. 음. 그 물론 재성이 형적인 현상은 아니지만,
오십사 년생이 아니라 칠십 년생이에요.
응?
오십사 년생.
아, <laughs> 오십사 년생 아닌데, 네. 칠십 년생인데, 음, 음, 칠십 년생. 예, 경술생이면 당연히 예, 칠십 년생이 되지. 음. 올해 경술이 어, 본명성이 사네. 예, 내년에 건궁에 들어가네. 건궁에서 파먹, 파먹네. 진년이니까 술이니까, 그쵸? <laughs> 아, 같이 보는 거예요. <laughs> 겸사겸사. 그래서 어, 일단은 음, 어, 아니 근데 가끔 가다 보면 저 구성으로 상담해 주세요 이런 분들이 있어. 어? <laughs> 아니 해줘, 뭐 해주는 거예요. 어, 어.
선생님 그 저기 구성하시는지 어떻게 알고?
아니 구성, 왜냐면 구성 강의했잖아.
아,
수업 나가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예.
새, 새해 구성 이거 하나 주세요. 구성.
구성? 어, 표? 어, 예. 어, 알겠습니다. 어, 어. 그거 만들어좀, 만, 그 만들면 되지 뭐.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그런 구조인데, 에, 에, 어쨌든 여기는 이 사람은 그렇게 풀리질 않았어요. 어, 이 사람 이제, 어, 중년에 오십, 오십사 세죠, 그렇죠? 음, 오십사 세인데, 어, 젊었을 때는 이렇게 그, 그 운동선수 같은 걸 했어요. 좀. 아이스, 아이스하키라고 좀 적혀 있죠. 음, 했고, 당연히 이제 그쪽으로 전문적으로 풀리지를 못했으면 운동선수 해가지고 어, 나와서 특별하게 할 일이 없거든요. 어, 어, 없어서 한동안 이렇게 이제, 아, 이렇게 인성, 인성 쓰느라 그랬는지, 예, 예, 부동산 관련 일을, 예, 오랫동안 했었어요. 어, 오랫동안 했는데, 여기 항상 이슈는 뭐냐면, 그러니까 결혼도 하고, 어, 결혼도 하고, 어, 일남이 있습니다. 일남이. 예, 일남이 있으니까, 어, 자녀가 이제 중고등학교 시절이나, 어, 지금 이제 자녀가 이십 대 초반인데, 에, 이게 대학 진학을 하다가, 트라이를 하다가 안 되고, 어? 어, 안 되고 군대를 갔어. 어. 그래서 지금 다시 이제, 예, 대학을 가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많지는 않지만, 음, 많지는 않지만 집안의 경제적인 부분이 조금 해결이 돼야 되잖아. 우리나라 사회에 특히, 그렇죠? 어. 그게 여의치가 않았던 거야. 음, 음. 여의치가 않아서 그 배우자 되는 사람이 좀 나가서 이렇게 맞벌이 겸해서 배우자가 수입이 조금 더 나았어요. 어, 조금 더 좋았어. 그걸로 해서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집 주거 장만도 하고 이렇게 생활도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항상 배우자도 그렇고 불만도 그렇고 본인도 뭔가 자기의 이런 어떤, 음, 존재감, 음? 가정 내에서의 어떤, 어떤 자리매김 이런 것들이 다른 건 문제가 없었는데 그게 안 되는 거야. 그게 하나가. 어? 어. 그러니까 항상 집안 내에서의 이게 갈등 요인이었어요. 갈등 요인. 음. 그리고 아까 선생님 얘기하셨듯이, 예, 이게 다 정인으로만 살인상생을 하고 식재 에너지가 없고 하니까 처음에는 제가 이제 나중에 배우자 그 <laughs> 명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이 사람들이 만나게 됐는지. 근데 만나고 사, 계속 살다 보니까, 응? 그거는 이제 처음에 관심이 있어서 끌림이 있을 때는 그 에너지로 반응을 해서 살았는데, 살다 보니까 그게 아닌 거지. 남자가 좀 주변 머리도 있고 <laughs> 단통머리도 있고 재적인 이런 성취하는 영, 이런 것도 좀 있고, 어?
힘들죠. 식신생재를 못 해주니까 힘들죠.
어.
저런 남자는 뻣뻣하고 재미없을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이제 계속 그, 예, 예, 부부 내에, 그러니까 그렇다고 이 사람이 막 그, 물론 이런 형적인 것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그렇게 막 선을 넘어가고 이렇게, 그렇죠?
누적돼요.
어, 막 흔히 말하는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그런 거는 궤도 이탈하고 그런 구조는 아닌 거예요. 예, 아닌데 어쨌든 안에서 보기에는 참 불만족스러운 거야. 어? 어. 좀 뭔가 이렇게 뚜렷하게 가장으로서의 자리매김을 하면 좋은데. 음. 어. 그러다 이제 몇 년 전부터는 부동산 계통도 이렇게 안 되니까, 어. 뭔가 이렇게 좀 영업직 계통에서 영업 맞겠어요? 어. 그러니까 본인도 어쨌든, 어? 어. 아니 책임감은 있으니까, 어? 책임감은 있으니까 이거를 이제 어, 어찌할 수 없어가지고 이제 하긴 하는데, 음, 그냥 이렇게 싹 성과라든지, 예, 원하는 만큼의 어떤 그 수입이라든지, 예, 이런 것들이 음, 없는 거죠. 그러니까 자녀가 하나 있는데 많지 않아서 다행인데 그 자녀를 키우고 어, 이렇게 양육을 시키려면 어쨌든 교육비도 들어가는 거고, 어, 생활비도 돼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야. 아, 그게 참 그게 중년에 특히 이 남자가 어? 어, 뭔가 이렇게 그런 게 안 되면 모든 것들이 그러니까 자신감부터 해가지고 어? 어. 그러니까 물론 그런 거를 다 보듬으면서 수용하고 어, 이해하고 그걸 큰 애정으로 어, 쌓안고 가면 또 그것도 천생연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배우자 되는 사람이 그런 성향이 아닌 거지. 예. 아니어서 아, 아, 이런 구조고요. 그래서 아까 이런 구조를 참 잘 썼으면 좋았, 좋았겠었는데, 예. 차라리 내가 어떤 이런 자격을, 인성 자격을 갖춰가지고, 그렇죠? 어, 관을 수용할 수 있는 어, 그런 구조. 그러면서도 이런 그 어, 형충에 관여하는 어, 이런 구조를 쓰면 좋은데 애초에 그런 구조로 안 간 거예요. 어. 그리고 지금 뭐 아니면 뭐 사십 대 그렇게 갈 수 있는 구조가 아닌 거예요. 공부할 수 있는 때가 있는 거고 그 자격을 갖출 수 있는 때라는 게 있는 거잖아. 어. 그게 보통 고등학교 때 예, 방향성을 정해가지고 대학 때, 그쵸? 라든지 예, 대학 졸업해서라도 삼십 대 이전에 한다든지 그렇게 돼야 되는데 그게 이제 안 됐던 거예요. 어, 안 돼서 어, 이런 구조는 일단은, 일단은 어, 이미 축월의 미일보다는 낫지만 어, 어, 이렇게 축술, 축미 충이 돼 있고, 그쵸? 어, 이렇게 축술미 삼형이 돼 있고, 어, 그러니까 어, 그 일, 일지가 이렇게 에, 충, 충으로 조금 이렇게, 이렇게 흔들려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일지 배우자궁이 좀, 음, 불, 불안하다. 아, 그러니까 이게 축술형의 기운, 축미, 충의 기운. 음, 그러니까 이런 에너지를 내가 직접, 직접 뭐, 어? 이런 그, 어, 관사를 쓰는, 어, 지지에 비록 떨어져 있지만 그런 걸로 쓰면 그게 대체가 되고 해소가 된다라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런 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어, 어, 이 백호나 이런 칠살 에너지를 가지고 어, 내가 쓰, 그렇게 쓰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면 그거를 그, 그 상황을 어, 일간이 그대로 어, 내가 그, 그냥 그 상황에 놓인다. 노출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여기는 일단은 크게 운명이 허락되어 있는 그러한 구조나 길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어, 어쨌든 미월의 계수일간이 예, 지지에 관살을 많이 봐가지고 어, 다른 건 해결할 인재가 없잖아요. 관살이 있으면 어, 이렇게 그 식상을 보든지, 그렇죠? 어, 식상을 천간에 보든지, 천간에 식상을 보든지 아니면 인성을 보든지, 그렇죠? 어, 이, 이 두 가지인데 어쨌든 여기는 인성으로, 어, 인성으로 이렇게 그 해나가는 구조인데, 어, 일단 이렇게 살이 많잖아요, 그렇죠? 월지를 점하고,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구조에서는 가장 안 좋은 게 이, 이, 이 통로를 매개를 해주는 어, 이렇게 재극인하고 재생살하는 구조가 가장 안 좋은 거지. 응? 네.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 천간이 있는 지지든, 응? 응. 병정화가 오고 지지에 사오화가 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천간 지지운이 조금 달라요. 천간 지지운이. 특히 예, 천간은 금속기운으로만 이루어져 있잖아요. 음, 금속기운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에, 예를 들어서 그 만약에 갑을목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어, 을경합이나 금극목이 있어도 어, 어쨌든 이렇게 금생수, 수생목으로 어, 그냥 이렇게 그 연결된 에너지는 있는 거예요. 어. 근데 병정이 들면 이 가장 경금하고는 극의 형태로 이루어지고 계수하고는 그러니까 이 병정이 들어와서 이 천간에서 뭔가 작용이나 역할을 할 만한 게 없다라는 거지. 매개해주는 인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뭐 식상이 있든지, 예? 식상이 있든지 관성이 있든지 그러면 화생토를 하거나 토, 목생화를 하거나 해서 연결이 되는데 그럼 어때요? 그냥 병, 천간의 병정화는 여기 이 사람한테 신기루 같은 거지. 응? 네. 그러면서도 재극인을 하면서, 그죠? 재극인을 하면서 군겁쟁제, 군비쟁제가 되는 거예요. 어, 이런 구조가, 그렇죠? 그러니까 이 딱 구조들이 보통 이게 어떤 신급으로 놓여있든지 임수로 놓여있든지 하면 좀 덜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병이 들어오면 신이 한번 이렇게 합을 하고, 정이 들어오면 어, 임이 한번 합을 하고, 근데 이 두 글자는 여기에 들어올 수가 없어. 응? 천간으로, 그렇죠? 어, 아니 어떻게 들어오겠어? 다 충과 어? 충, 충으로 극으로 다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천간의 병정은 아주 쓰기가 쉽지 않은 구조다. 아, 운으로 보면. 음.
어, 그래서 그 중에서도 어, 이렇게 이제 천간이 들어오고 천간 글자가 들어오고 지지로도 어떤 글자가 달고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어, 당연히 이제 천간 구조 같은 경우는 관살은 괜찮아요, 오히려. 천간의 관살은 괜찮다고, 이런 구조. 어, 그러니까 크게 우리가 운을 볼 때, 왜냐면 여기 다른 거 크게 볼 만한 게 없는.